이십오 세 무인생은 이달에 공부운이 들어왔어요. 하지만 집중력이 그다지 좋은 시기는 아니에요. 자격증 시험이나 공부 결과는 본인의 노력과 의지에 달려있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사람관계, 대인관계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 바람과도 같은 기운이죠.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시기입니다. 삼십칠 세 병인생은 이번 달이 기쁨의 달이에요. 소소한 금전의 기쁨도 들어올 수 있어요. 다만 들어오는 금전이 생기는 만큼 나가는 금전도 생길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아직 혼자이신 분은 연애 또는 결혼을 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왔어요. 이분들은 이번 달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좋은 시기입니다. 사십구 세 갑인생은 자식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는 달이에요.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는 후배나 부하 직원으로 인한 고민도 생기는 시기입니다. 본인은 크고 넓은 생각을 하지만 현실은 거기에 따라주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답답할 수 있지만 그래도 기운은 좋은 기운에 속하는 달이에요. 육십일 세 임인생은 이달에 현관문이나 출입 통로를 다닐 때는 조심하세요. 밖에서 나가는 기운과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이 부딪히는 흐름이라 가능하면 나가고 들어오실 때 조금 신경 쓰시는 게 좋아요. 자식 중에서 딸 자손이 있는 분은 딸이랑 서운한 게 있다면 이달에 풀고 넘어가시는 게 좋은 기운이에요. 이해와 양보의 마음으로 이번 달에 좋은 기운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칠십삼 세 경인생은 이달에 기운의 흐름은 좋습니다. 기운 흐름에 따라 컨디션과 기분도 좋은 시기예요. 소소한 금전의 행운도 따를 수 있어요. 대인관계도 좋은 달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즐겁게 만나면서 가벼운 취미생활을 하셔도 좋은 달이에요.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 기분 좋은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세 임오생은 이달에 머리와 두뇌 회전이 잘 돌아가는 달이에요. 공부운과 시험운이 아주 좋게 들어왔어요. 합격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루고 싶은 분야에서 좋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 열과 성을 다해서 열성을 쏟아부어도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대인관계에서는 본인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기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한 달이에요. 삼십삼 세 경오생은 이달에 허세와 허풍에 조심하는 게 좋아요. 상황이 본인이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갈 수 있는 기운이에요. 마음은 희망으로 가득 찼지만 현실은 뒷받침해 주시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몸 컨디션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 미리 체력관리에 신경을 쓰는 게 좋고 영양도 보충한다면 도움이 되는 시기입니다. 사십오 세 무오생은 이달의 기운이 위아래로 차이가 나타나는 달이에요. 모 아니면 도, 이런 상황도 비슷한 기운이죠. 예를 들면 본인이 지지율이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그와 반대로 떨어지거나 둘 중 하나의 기운이에요. 기운이 아주 좋으신 분은 주변에서 도움을 많이 받고 위로 쑥쑥 상승하는 기운이죠. 반대이신 분은 주변에 사람이 흩어질 수 있어요. 이달에는 마음 차분히 가지시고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십칠 세 병오생은 이달에 문서와 합이 들었기 때문에 문서운과 매매운이 들어오는 달이에요. 좋은 문서를 잡는다면 그에 따라 좋은 행운도 따라올 수 있죠. 이분들은 이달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운이 좋아요. 큰 액수까지는 아니어도 금전의 흐름은 좋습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실행하고 계획해도 좋은 시기예요. 이달의 기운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미리 선점해도 괜찮은 달입니다. 육십구 세 갑오생은 이달에 전자제품 고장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 시끄러운 물체에 좋지 않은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핸드폰, 티비 고장이나 냉장고, 세탁기와 같이 가전제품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일이 아닌데 마치 사고처럼 일이 부풀려질 수도 있어요. 이런 일들에 주의가 필요한 달입니다. 별거 아닌 일에 요란할 수 있는 시기예요. 이십구 세 갑술생은 잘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시기예요. 좋은 일을 앞두고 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작은 욕심은 부려도 괜찮은 달이에요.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은 진급하고 승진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왔어요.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달의 성과와 결과물이 기회가 되는 기운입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도 생길 수 있어요. 본인 마음의 변동만 주의하신다면 좋은 기회가 생기는 달이에요. 사십일 세 임술생은 이달에 가정이 편안한 게 우선이고요. 가정도 마찬가지고 밖에서 하는 일도 마찬가지로 시끄러운 상황이 생기거나 일이 조금 안 풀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다음 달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변화를 앞둔 하나의 가정이라 생각하시고 이달은 잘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고부 갈등이나 부부간의 다툼에 주의해서 넘어가세요. 그리고 건강도 미리 관리하시는 게 좋은 기운이에요. 몸 컨디션도 관리하면서 무리하지 않는 게 좋은 시기입니다. 오십삼 세 경술생은 본인의 주장을 조금은 내려놓는 게 좋은 시기예요. 본인 기준에는 맞는 사고방식이 상대방한테는 답답함을 느끼거나 얘기가 안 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의견 충돌이나 시비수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 이분들은 이달에 이동수나 변화, 변동수가 좋은 달은 아니에요. 크게 움직이지 않는 게 좋고요. 기존에 하던 일을 계속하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일이나 신규 확장은 이달을 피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육십오 세 무술생은 이달의 기운이 좋은 기운에 속하는 달이에요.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기회와 기운이 두 배, 세 배로 돌아오는 시기예요. 그만큼 성공에 대한 욕심도 생기는 기운이에요. 이분들은 이달에 유산이나 부동산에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좋은 변화를 줘도 좋은 시기고요. 이동수도 좋은 달입니다. 다만 고민과 생각이 많아지는 달이기 때문에 마음의 변덕에 주의하세요.